제가 서울에서 지내다 안산으로 이사를 간 후 겪었던 일입니다. 지금이야 안산에 아파트 단지도 생기고 많이 발전했지만 제가 이사를 갔을 때만 해도 중심지를 조금만 벗어나면 논밭이 펼쳐져 있고 주택 몇 가구가 모여있는 그런 곳이었죠. 뭐 지금 신도시 쪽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예전에는 갯벌들이 펼쳐져 있었으니까요. 제가 안산에서 살았던 곳은 부곡동 쪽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주택에서 살았는데 지금처럼 주택가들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 당시만 해도 집들이 띄엄띄엄 위치해 있었죠. 동생과 집 앞에서 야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주택 사이의 공간이 넓었습니다. 아무튼 이곳에 살면서 저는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되었죠. 사건의 발단은 이사를 오고 난 2달 뒤 흉가를 발견하고 난부터였습니다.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때가 방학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다 보니 답답하기도 하고 새로 이사온 동네 구경이나 할 겸 자전거를 타고 동네 한 바퀴를 돌았죠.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니 해가 지기 시작했고 초저녁 때쯤이 되니까 슬슬 어두워지기 시작했죠. 저는 너무 배가 고파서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항상 다니던 길 말고 뒤쪽 숲이 우거진 길 쪽으로 돌아서 왔죠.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향하는데 저희 집에서 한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곳에 오래돼 보이는 2층 집 한 채가 있더라고요. 그 집 뒤쪽으로 야산은 아니고 약간 언덕 같은 곳이었는데 숲이 막 우거져 있고 철조망 같은 게 삥 둘러쳐져 있더라고요. 딱 봐도 아무도 살지 않은 집 같았고 스산한 기분이 드는 분위기였습니다. 그 집 앞쪽으로 2차선 도로가 나 있긴 했는데 차도 별로 안 다니는 것 같았고 주변은 대부분 논밭이고 군데군데 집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상한 건 주변에 있는 집들은 죄다 새 건물 같아 보였는데 인기척도 없고 불도 다 꺼져 있고 아무도 살지 않는 집 같아 보였습니다. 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긴 했지만 그냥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집을 뒤로 한 채 천천히 페달을 밟으며 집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뒤쪽 철조망 숲 쪽에서 어떤 개 한 마리가 막 짖어대더라고요.
어? 누가 사나? 개가 짖는 곳을 향해 고개를 돌렸는데 그 개는 절 보고 짖는 게 아니라 그 집을 향해 막 짖어대고 있더라고요. 뭐지? 그 집 쪽을 쳐다봤는데 2층 창문에서 어떤 여자애가 흔들흔들 거리며 절 쳐다보더니 휙 하고 사라지더라고요. 어씨, 기분 나쁘게 뭐야? 하고 그냥 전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저녁 동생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형 그거 알아? 친구가 그러는데 우리 집 근처에 귀신 사는 집 있대. 순간 어제 봤던 그 집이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어, 그래? 그 집 어디 있는데? 어제 형이 자전거 타고 오다가 봤던 곳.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내가 거기 갔었는지 어떻게 알고 있지? 그래서 저는 물어봤죠. 야, 근데 너 내가 거기 갔었는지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동생은 얼굴이 찡그리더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제 나도 자전거 타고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는데 형이 그 뒤쪽 길로 가길래 쫓아갔잖아. 내가 막 불렀는데 형이 뒤돌아보길래 난 형이 내가 쫓아오는 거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난 어떤 개가 막 짖어대고 어떤 여자애가 2층에서 쳐다보길래 그냥 뒤돌아서 그 집 보다가 집에 돌아온 게 다인데 너 본 적 없어. 개? 아니 그 집에 아무도 안 사는데 무슨 개가 있다 그래? 그리고 형이 뒤돌아서 그 집 보고 있을 때 누가 형 어깨 툭 치더니 숲으로 들어가던데? 형이랑 같이 놀던 친구 아니었어? 서서히 동생과 저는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쪽엔 가지마. 친구들이 그 집에 귀신 산다 그랬어. 저는 약간 무섭긴 했지만 그다지 대수롭게 생각하진 않았죠. 그렇게 방학이 끝나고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로부터 그 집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뭐 뻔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곳에 귀신이 산다. 누가 자살을 했는데 영혼이 그 집에 머물고 있다. 가끔 애기 울음소리도 들린다. 개들이나 고양이들도 그곳에 가면 막 짖고 울어댄다. 뭐 그런 흔한 이야기들이었죠. 그러다 한 번은 친구가 밤에 그 집에 한번 들어가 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저는 좀 무서웠지만 친구들에게 놀림받는 게 싫어 어쩔 수 없이 참여를 하게 되었죠.
여자애들 2명과 저를 포함한 남자애들 4명이서 그 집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우선 그 집에서 제일 가까운 저희 집 앞에서 저녁 8시쯤 보기로 했죠. 저녁 8시가 되고 6명이 모여서 그 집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날도 점점 어두워져 갔고 그 집에 도착할 때쯤이 되자 여자애들은 서서히 무서움을 느꼈는지 그냥 돌아가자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가 잘 달래서 데리고 갔죠. 그렇게 그 집 앞에 거의 도착했을 때쯤 갑자기 그 집 쪽에서 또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고는 같이 그 자리에 있었던 한 여자애가 울먹이며 그냥 가자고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무슨 소리냐며 우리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겨우 달래고 달래서 그 집 앞마당 현관문 쪽에 도착했습니다. 개 짖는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고 막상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려니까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때 같이 갔던 한 친구 녀석이 그냥 가자고 하더라고요. 잘됐다 싶어 알았다 하고 가려고 뒤돌아서는데 뒤에 서있던 여자애들 2명이 초점이 없는 눈빛으로 무언가를 주시하며 실실 쪼개고 있는 겁니다. 아까는 무섭다고 가기 싫다던 여자애들이 빨리 들어가자며 안으로 들어가려는 겁니다. 저희는 일단 여자애들을 뒤에서 붙잡고 못 들어가게 말렸죠. 그렇게 여자애들이 들어가는 걸 말리고 있는데 2층에서 어떤 여자가 흔들흔들 거리면서 저희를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얘들아, 빨리 여자애들 들고 도망가자. 2층에서 어떤 여자가 우릴 쳐다보고 있어. 라고 얘기했더니 친구 녀석도 나도 지금 보고 있어. 빨리 도망가자. 우리 둘이 여자애들 업고 뛸 테니까 너가 뒤 좀 봐줘. 그렇게 두 친구는 여자애들을 업고 달리기 시작했고 저도 바로 뒤쫓아 뛰면서 뒤쪽을 쳐다봤는데 서두느라 여자애 한 명을 놓친 건지 그 여자애는 그 집으로 천천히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소리 질렀죠. 아, 안 돼! 들어가지 마! 그 여자애를 잡으려고 다시 돌아가는데 도망가던 친구들이 야, 뭐해! 빨리 와! 라고 소리치는 겁니다. 저는 다시 뒤돌아 소리쳤죠. 아니, 지금 한 명 빼놓고 왔잖아. 빨리 와서 도와줘. 그런데 갑자기 친구들은 다급한 목소리로 저에게 소리치는 겁니다. 뭔 소리야. 우리가 지금 둘 다 업고 뛰는데.
순간 이상한 느낌이 머릿속을 스쳤고 다시 뒤돌아 그 집 쪽을 쳐다봤는데 글쎄 입이 찢어진 여자가 몸을 흔들흔들 거리며 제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더라고요. 저희는 힘찬 함성 소리를 지르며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달리다 차들이 다니는 길가로 나왔고 저희는 여자애들을 벤치에 앉혔죠. 의식을 잃었던 여자애들을 깨어났고 어리둥절해하며 두리번두리번 거렸습니다. 그리고 한 여자애가 울먹이면서 하는 말이 그 집 앞에 도착하기 전에 무서워서 뒤돌아가려고 돌아서는데 어떤 여자애가 자기 뒤쪽에서 쫓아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귀신에 대한 소문은 삽시간에 학교에 퍼졌고 한두 명씩 그 집에서 귀신을 봤다는 소문이 늘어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밤늦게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동생이 제 방으로 들어오더니 하는 말이 "형, 밖에서 누가 기다리는데?" 누구? 몰라. 집 앞에서 기웃거리길래 우리 집 왔냐고 물어보니까 그렇다길래 난 형 찾아온 줄 알았는데. 교복도 형네 학교 교복인데? 저는 누굴까 하고 제 방 창문을 열어 밖을 내다보았죠. 밤이라 어두워 잘 보이지는 않았고 누군가가 서성이는 형태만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순간 왼쪽 편에서 차 한 대가 오고 있었고 차 헤드라이트에 비친 한 여자의 모습이 보였는데 저희 학교 교복을 입은 여학생 하나가 저를 응시하며 흔들 흔들 거리고 있었습니다. 전 너무 놀라 창문을 쾅 닫아버렸고 바로 안방으로 뛰쳐갔죠. 아버지께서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웬 호들갑을 떠냐며 꾸짖으셨고 저는 이제껏 있었던 사실을 솔직히 말씀드렸죠. 그러나 역시 아버지는 믿지 않으셨습니다. 빨리 방에 가 공부하라는 꾸중만 듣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죠. 공부는 손에 잡히질 않고 공포에 떨고 있었는데 제 방문을 누가 살짝 두드리더라고요. 문 열려 있어요. 문 열려 있으니까 들어오라고 했죠. 그런데 들어올 생각은 안 하고 다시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소리로 방문을 두드리더라고요. 문 열려 있다고요. 전 짜증이 나서 문 열려 있으니까 들어오라고 소리쳤죠. 그런데 갑자기 하고 방문을 막 두드리는 겁니다. 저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비명을 질러댔죠. 놀란 아버지와 어머니는 제 방으로 한 걸음에 달려오셨고 이 야밤에 왜 이리 소리를 지르냐고 다시 한번 나무라셨죠. 저는 이번에도 사실 그대로 누가 제 방을 두들겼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부모님께서는 장난치지 말라고 하시고는 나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친구가 왔으면 왔다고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냐. 버릇없이 어른이 들어왔는데 인사나 안 하고 침대에 누워서 말똥말똥 쳐다나 보고 있고. 저는 정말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뒤도 못 돌아보고 친구 안 왔다고 울먹이며 방을 나왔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기 저렇게 누워. 어디 갔어? 저는 정말 우리 집 근처 흉가에 귀신이 살고 있다고 하소연하듯이 말씀드렸고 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셨지만 그래도 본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수긍하시는 듯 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원래 동네마다 귀신이 사는 곳이 꼭 있다며 그곳에서 몇 년 잘 살다가 나가면 그 뒤로는 좋은 일만 생긴다는 그런 썰이 있다고 하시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너무 무서웠습니다. 왜 우리 집까지 찾아온 걸까? 귀신이 이렇게 집까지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는 건가? 경고를 하러 오신 건가? 머릿속이 복잡해졌고 다시는 그 집 근처에는 얼씬도 말아야겠다는 생각과 함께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처음 가보는 곳이었는데 무언가 낯설지 않은 느낌이 드는 곳. 언젠가 한 번쯤은 와본 적이 있는 듯한 그런 곳에서 길을 헤매고 다녔죠. 어두워서 앞도 잘 안 보여 더듬더듬 거리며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헤매이다 어둠 속을 헤치고 주위를 살펴보았죠. 나무들이 울창한 게 숲속 같아 보였습니다. 조금 더 앞을 헤치며 나아가는데 뭔가 손에 탁 하고 걸리는 게 아프더라고요. 어둠 속이었지만 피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아, 뭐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철조망에 찔린 거였더라고요. 순간 꿈속에서 드는 생각이 여기 그 흉가 뒤편 같은데 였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찰나 너도 쟤네들 죽는 거 보러 왔어? 거친 숨소리가 바로 옆 귓가에서 들리는 겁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악몽이었습니다. 잠에서 깨고 한동안 무서워서 다시 잠을 못 이룰 정도였죠. 그러다 드는 생각이 그 흉가 뒤편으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 꿈 얘기를 친구들에게 해주었고 친구들은 이번에는 꼭 비밀을 풀어보자며 마지막으로 그 흉가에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리하여 저희 8명은 카메라와 손전등과 야구배트를 챙겨 다시 한번 그 흉가에 가보기로 했습니다.